어이구, 어이구. 야, 지난주에는 막 짱대비 맞고 이렇게 뛰었는데, 아, 코리아 둘레길 오늘 60번째입니다. 오늘 새벽에 아주 뜻깊은 레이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곳 완도군에 위치한 신지도에 있는 명사십리길 해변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역시 맨발, 자연이 주는 위대한 치유 효과입니다. 아, 저는 지금 신지교를 뛰고 있습니다. 신지대교에서 바라보는 장보고 대교입니다. <laughs> 건강의 섬 완도. 건강하다는 거는 공기도 좋아야 되고, 눈도 좀 즐겁게 해줘야 되고, 먹거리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하기 좀 좋고, 그럼 건강한 거 아닙니까? 해양치유 산업중심지. 여기는 해양치유, 이게 자연치유죠. 자연치유라는 거는 제가 참 할 말이 있죠. <laughs> 어떤 분이 제보고 그래요. 아, 맨날 좋다고 뭐, 아 좋아요, 아 좋아요 하는데 좋은 걸 좋다 해야지 뭐. <laughs> 땡볕 이 사람아 뛰면서 뭐가 좋아? 그렇죠. 땡볕 뭐 뛰면 힘들지. 좋은 걸 좋게 느끼고 그걸 내 에너지로 만들 수 있는 것도 힘이죠. <laughs> 긍정의 힘입니다. 긍정의 힘. 이야, 오늘은 뭐 해바라기가 빵긋빵긋 웃어줍니다. <laughs> 누가 버리고 갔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보니까 이 어르신들이 여기서 베개용으로 이걸 가지고 다시마 말리는 거예요. 이야, 이 장독에 학을 이렇게 딱 시원한다. <laughs> 아, 저는 지금 완도대교를 뛰고 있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 저쪽으로 가면은 해남이라고 합니다. 수요일 날 뭘 좀 잘못 먹어가지고 지사제 새알이나 먹고 뛰었는데, 이런 풍광 이를 눈에 넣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뛰니까 그 뭐 경미한 장염이야 하고 가볍게 지금 44km를 뛰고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조금 더 뛸 여력이 있습니다. 아, 코리아 둘레길 오늘 60번째입니다. 오늘 새벽에 아주 뜻깊은 레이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야, 지난주에는 막 짱대비 맞고 이렇게 뛰었는데 오늘은 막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아, 이곳 완도군에 위치한 신지도에 있는 명사십리길 해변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이야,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이런 해수욕장 길이가 3.8km가 된다라는데, 아, 오늘 뭐 대단한 이색적인 이 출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뛸 때는 모자도 없이 <laughs> 선글라스도 없이 선크림도 없이 이렇게 또 출발을 하다가 좀 이따가 다시 정비를 합니다. 아, 어제 뭐 그저께죠. 좀 찬 음식도 먹고 술을 조금 강하게 먹었더니만 장이 탈이 나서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이 명사십리길 이 해수욕장 맨발로 한 2km 정도 뛰다 보니까 몸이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역시 맨발, 이 자연이 주는 위대한 치유 효과입니다. 이야, <laughs> 아, 저는 지금 명사십리 해수욕장을 맨발로 뛰었어요. 아, 좋았습니다. 지금 벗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폭이 넓고 입자가 굉장히 고왔어요. 아, 또 벗어나니까 풍광이 더 좋네. <laughs> 아, 제가 새벽 뛰었던 신지도 명사십리 해수욕장입니다. 근데 안내 책자에는, 안내에는 38km라고 되어 있었는데 실제 제가 뛰어보니까 한 2.6km 정도. 아, 그래도 길었어요. 폭이 굉장히 넓고 제가 또 물이 빠질 때 뛰어가지고 입자가 고와서 참 뛰기 좋았습니다. Thank you 명사십리 해수욕장. 하하! 명사십리 해수욕장을 뛰고 왔더니만 다리가 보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뛰었던 장보고 대교. 아, 장보고 대교 옆으로 해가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 고개 넘어갈 때 힘들었는데 저기 40km 지점에서 지난번에 더운데 <laughs> 이렇게 뛰면서 제가 뛰어왔던 길을 한번 보면은 참 뿌듯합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운전을 못해요. <laughs> 그래서 제 손자나 아들이나 제가 뛰었던 강원도 고성부터 해가 쭉 다니면서 이 추억을 한번 더듬어 보면은 엄청난 엔돌핀이 돌 것 같아요. <laughs> 아, 신지대교. 자, 신지도에서 아마 완도읍으로 들어갑니다. 아, 여기 또 편안하게 달리라고 길을 또 널쩍하게 만들어 놨네. 아, 저는 지금 신지교를 뛰고 있습니다. 아, 새벽부터 막 배들이 분주합니다 지금. 저도 분주하고. <laughs> 풍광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꾸로 좀 장보고 대교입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멋지네. 아, 부둣가고 선착장입니다. 여기도 제주도 가는 배가 있답니다. 해남 선착장입니다. 이거 완도군 해조류 세트. 완도 하면은 뭐 전복 최고죠. 한 70, 80% 여기서 양식을 한다는데. 미역, 김, <laughs> 건강의 섬 완도. 건강하다는 거는 공기도 좋아야 되고, 눈도 좀 즐겁게 해줘야 되고, 먹거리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하기 좀 좋고, 그럼 건강한 거 아닙니까? 그 신지면 입구에 딱 첫 마디가 해양치유. 그 완도가 이 그런 건강, 치유 이런 걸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벌써 보니까. 아이고, 아, 가파르다 또.
야, 다 전복 양식장 같네. <laughs> 운치가 있습니다. 아주. 야, 이 다시마 말리는 거야. 전복 양식에 저 다시마를 쓴다 그러더라고. 먹이로. 그게 전복이 좋은가 뭐야. <laughs> 아, 조용한 마을입니다. 길가에 꽃이 쫙 있고, 아, 여기도 다시마 말리나. 아, 일손이 분주합니다. 야, 이 장독에 학을 이렇게 딱 세워놨네. <laughs> 이색적입니다. 아, 배가 아주 무럭무럭 익어갑니다. 색깔이 갈수록 진해지고 있어요. 해양치유 산업중심지. 아, 해양치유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이게 건강의 섬 완도. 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는 해양치유, 이게 자연치유죠. 이 바다에 그 오존도 많고 파도 소리, 이 소리도 일정하게 났을 때 이 치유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명사십리 해수욕장에서 맨발로 이렇게 뛰었는데, 맨발로 이 지압을 하면 굉장히 또 건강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숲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숲에서 뿜어나오는 피톤치드를 마시면 우리 몸에 안 좋은 걸 또 죽입니다. 그리고 이 푸른 색깔을 보면은 또 이 자체도 치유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막 여기저기에 푸른 바다가 있고 또 숲이 많이 우거져 있으니까 또 중요한 게 먹거리죠. 뭐 전복도 있고 여기 또 약산도 약초가 많아가지고 흑염소도 많고 결국 오감을 <laughs> 만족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해양치유도시다. 자연치유라는 거는 제가 참 할 말이 있죠. <laughs> 에코 힐링, ecology, 환경 자유하고 힐링 치유. 2007년도에 저희 회사가 그 에코 힐링을 상표 등록을 했어요. <laughs> 에코 힐링. 그래서 저희들이 에코 힐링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는데, 계족산에 맨발을 걷기 위해서 황토를 깔기 시작한 지 2006년입니다. 그래서 맨발로 걷고 뛰는 행사를 해보니까 숲에서 많은 분들이 이 숲속에서 맨발로 지압 효과 있죠. 걷고 뛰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모습을 보니까 몸은 조금 지친 듯 하기도 하는데 굉장히 표정이 다 맑고 밝아요. 야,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야, 이게 자연을 통해서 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게다 해서 에코 힐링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었죠. 이게 중간에 보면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땅에 살죠. 위에는 보면은 물고기가 있고, 물고기는 저 바다 강에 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밑에는 보면 새가 있어요. 새는 하늘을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자연과 함께 하자. 그래서 보면 딱 자세히 보면은 점이 있습니다. 점이 있죠. 이 눈이다, 눈. 그 눈으로 대화를 한다는 거는 가까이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자연과 함께 하자 해서 에코 힐링, 자연 치유죠. 참 소주는 안 팔고 해야 하는 짓을 다 했습니다. 요즘 이게 치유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 특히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 면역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저도 오늘 60번째 코리아 둘레길 뜁니다만 이렇게 와서 좋은 공기 마시고 푸른 숲, 꽃 눈에 넣어가며 뛰다 보니까 정말 장시간 장거리를 뛰어도 좀 지칠만 하면 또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참 자연치유 굉장히 중요하죠. 자연치유를 국내에서 처음으로 만들어내 가지고 상표를 등록시킨 사람이 이 해양치유라고 이 자기 지역을 이렇게 선전하는 홍보하는 곳에 뛰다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상당한 많은 부분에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부터 첫 스타트를 명사십리 해수욕장에서 맨발로 한 2.6km 뛰었습니다. 근데 풍광 여러분 너무 좋아요. 한번 보세요. 이야. 아마 저쪽은 해남 같아요. 해남. 제가 다음 주에 뛸 곳입니다. 아, 또 오르막을 하나 넘을 때는 늘 6분 한 20, 30초 페이스입니다. 그래서 쉬지 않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뻥 뚫린 바다를 보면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29km째 뛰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제보고 그래요. 아, 맨날 좋다고 뭐, 아, 좋아요, 아, 좋아요 하는데 좋은 걸 좋다 해야지 뭐. <laughs> 그럼 혼자 이 카메라 들고 한 44, 5km 뛰려 그러면 쉽진 않아요. 언덕 있지요, 덥지요, 습하지요. 누가 멘트를 뭐 연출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혼자서 <laughs> 아, 그러니까 있는 대로 막 좋다. 정말 좋지 않습니까? 보세요. 좋은 걸 좋게 느끼고 그걸 내 에너지로 만들 수 있는 것도 힘이죠. <laughs> 긍정의 힘입니다. 긍정의 힘. 땡볕 이 사람아 뛰면서 뭐가 좋아? 그렇죠. 땡볕 뭐 뛰면 힘들지. 생각이 나름입니다. 아, 또 건물을 굉장히 또 중대한 건물이네. <laughs> 무겁게 보입니다. 말리고 있어요. 아, 기아가 또 색깔이 또 여기는 또 푸른색이 많네. 이야, 오늘은 뭐 해바라기가 빵긋빵긋 웃어줍니다. <laughs> 진짜 100만 불짜리 미소네. 아, 여기서 인물 한번 볼까 오늘 오랜만에.
30km 지점에서 아주 커다란 응원구를 만났습니다. 빵긋빵긋 웃고 있네. <laughs> 아, 좋다. 아, 저는 지금 완도 해변 청해진로를 지금 뛰고 있습니다. 정말 공기는 좋아요. 차량도 별로 없고 공장은 아예 없고, 공장 숲은 이렇게 많이 우거져 있고 온통 바다입니다. 어, 시원하다. 아, 이런 그늘이 얼마나 고마운 줄 모르겠어요. 지금 31km 차인데 완도의 서쪽 해안입니다. 저기 산에 위에 바위가 보이는 저곳이 해남입니다. 해남. 제가 다음 주에 뛸 곳이죠. 보성 녹차 해안로, 무슨 해안로, 해안로가 있는데 정남진 해안로도 있을 거고, 그죠? 저는 지금 청해진 일주도로를 뛰고 있습니다. 청해진, 완도 청해진 이정표가 보입니다. 제가 뛰고 있는 곳이 청해진 서로, 저는 해남 남창 방향으로 쭉 틀겠습니다. 야, 나무가 장난 아니다. 수백 년 된 것 같아요. 아, 청해진 일주로 종점 5km 남았네요. 참 현장 답사 없이 지금 뛰는 건데 참 설레입니다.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야, 어떤 모습일까? 어떤 길이 나올까? 또 저기가 제가 다음 주에 뛸 해남인데 굉장히 궁금해요. 자, 산꼭대기를 못 올라갑니다. 제가. <laughs> 완도의 서쪽 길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제가 청해진로 이 최근에 뛰어본 중에는 이 뛰는 사람 입장에서는 <laughs> 환상적인 길입니다. 첫째 큰 언덕이 없고, 그 다음 바로 옆에 바다고, 바다를 이렇게 또 끼고 뛰는 게 아니고 내려다보고 뛰고 있어요. 그럼 옆에는 이렇게 숲이 굉장히 우거져 있어요. 자연이 뭐 공기 좋고 새들도 막 지저귀주고 정말 에코 힐링입니다. 에코 힐링. 근데 지금 33km 차인데 아, 뭐 이렇게 카메라 들고 이야기를 하고 해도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제가 조금 흥분했습니다. 너무 이 길가 풍광이 좋았어요. 쏘리. <laughs> 아, 하늘도 좋네 보니까. 전기줄에 걸쳐져 있는 하늘도 구름도. 아, 이 고목 밑에서 이거 수박을 잠깐 먹는다고 쉬고 있는데 웬 물통이 있나 했는데 굉장히 누가 버리고 갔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보니까 이 어르신들이 여기서 이렇게 베개용으로 이걸 가지고 물통을 이렇게 딱 희한한 거네. <laughs> 아, 한 38km쯤 이렇게 완도 서쪽 해변을 뛰어오다 보니까 다리가 하나 나와요. 저 다리를 건너 저쪽으로 가면은 해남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지금 완도 대교를 뛰고 있습니다. 아마 이 대교를 통해서 <laughs> 저쪽에 보이는 땅끝마을로 유명하죠. 아니? 해남. 아, 제가 뛰어온 길입니다. 오늘 주로 아마 여기가 완도 끝 같아요. 저는 오늘 여기서 다시 돌아서 나머지 완도 못 뛴 곳을 뛰고, 또 내일도 뛰고, 다음 주 강진을 거쳐서 다시 해남으로 와서 한 4일 정도 뛸 예정입니다.
44km 페이스 5분 40초.
아, 44km 뛰었다고 똑똑한 시계가 알려줍니다. 아, 오늘도 뭐 똑같이 제 자신하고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상당히 좀 뿌듯해요. 아, 내가 참 강하구나. 수요일날 뭘 좀 잘못 먹어가지고 계속 설사를 하다가 오늘 사실 뛰면서 세 번 화장실도 아닌 화장실도 가고 <laughs> 지사제 세 알이나 먹고 뛰었는데 참 거짓말같이 갈수록 몸이 회복이 됩니다. 물론 뛰고 씻고 요 완도읍에 병원에 가서 주사를 한 대 맞아야 되겠죠. 내일 또 뛰어야 되니까. 이런 풍광 이를 눈에 넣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뛰니까 그 뭐 경미한 장염이야 하고 가볍게 지금 44km를 뛰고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조금 더 뛸 여력이 있습니다. 늘 이야기합니다. 꾸준한 운동, 몸이 답입니다. 늘 한결같으면 답이 있습니다. See you tomorrow. <laughs> 아, 몸이 그래도 많이 회복됐습니다. 아, 저기 끝내 피니시 보이네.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45.9km.
아, 오늘도 막 펀런했어요.
46km 페이스 5분 20초.
아이고, 46km에 5분 20초라. 아직 뭐 살아있네. <laughs> 아이고, 잘 뛰었어요. 내일은 해남 나머지 구간 뛰고 강진으로 갑니다.